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퀄리티가 진짜 짱이에요. 번호 따이면 어떡해요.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겟레디 윗미를 찍어볼 겁니다. 오늘 렌즈는 아이돌 렌즈 칸나로제 차콜 그레이. 24년엔 좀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토코버 선크림. 요즘에 얘 없으면 진짜 메이크업 못해요. 화장이 너무 잘 먹어요. 이렇게 똑똑똑 발라주면 됨. 일반적인 선크림처럼 뻑뻑하게 발리는 게 아니라 수분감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냥 기초 바르는 느낌이랑 비슷해요. 베이스 화장이 안 뜨고 잘 먹더라고요. 아, 난방을 너무 틀어놨더니 더워. 어떡하지? 저는 오늘 또 술 약속이 있어서 나갑니다. 연말에 새해. 저는 또 1월생이어가지고 지금 약속이 굉장히 많아요. 간 관리를 잘해줘야 돼. 이제는 숙취해소제 없으면 술을 잘 못 마시겠어요. 요즘에 또 감기랑 독감이랑 엄청 유행인 거 아시죠? 주변에서 독감 많이 걸리더라고요. 다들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코로나는 한 번 걸렸었지만 독감은 아직 한 번도 안 걸려봤어요. 독감이 진짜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어떻게 할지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너무 다크하지 않게 해볼까요? 아, 그리고 이거 파데 RMK 젤 크리미 파운데이션, 이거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요즘에 진짜 이것만 쓰거든요. 아, 화장하기 귀찮다. 나이 먹으니까 이제 그냥 만사가 다 귀찮아. 23년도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한 것도 없고 그냥 그렇게 지나갔네요. 24년에는 진짜 달라져야지. 여태 인생을 살면서 크게 다친 적도 없고 뭐 크게 안 좋은 일을 겪은 적도 없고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주변에서 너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어가지고 23년도 말에 너무 마음이 안 좋고 슬펐어요. 다 행복했으면 좋겠음. 엄마? 눈썹 왜 이렇게 진하게 그려졌냐? 화장... 어차피 눈썹은 앞머리로 가릴 거니까. 뭘 해야 인생이 좀 재미가 있을까요? 요새 의욕도 없고 재미도 없고 좀 제대로 된 취미를 하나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취미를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단 말이죠. 시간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사실 연애가 하고 싶은데 연애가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싶어. 제가 안니랩에도 되게 헌신적이고 그런 타입이라서 항상 상처받는 거는 제 쪽이랍니다. 아, 하여튼 외로워 마음이. 나는 항상 외로워 마음이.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옷이 전체적으로 좀 브라운 브라운 그런 따뜻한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좀 따뜻한 계열로 화장을 해야 되나? 이걸로 해야겠다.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아늑한 골목 산책. 사실 겟레디윗미 할 때는 그냥 저 준비하면서 수다 위주로 많이 떨긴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이 메이크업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요 컬러로 눈 전체에 이렇게 일단 깔아줍니다. 제 메이크업은 다 똑같아요. 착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색조만 조금씩 바꿔주고 메이크업은 항상 똑같이 합니다. 조금 민망할 정도로 화장법이 매번 비슷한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전 너무 감사해요. 요 끝에 있는 거, 요 컬러로 눈 앞이랑 뒤쪽에 음영을 줄게요. 그다음에 여기 언더도 좀... 나만 화장할 때 이렇게 이 자세 좀 고쳐먹어야 돼. 화장할 때 이렇게 나만 이렇게 <laughs> 숙이고 하나? 그다음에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이거 다이소 트윙클팝 아이 드로잉 젤 펜슬 라이너. 엄청 잘 그려져요. 그래가지고 아주 요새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길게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길게 빼줄게요. 그 다음에는 요 진한 컬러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좀 메꿔줄게요. 아, 화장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귀찮냐. <laughs> 하하. 글리터를 눈두덩이에 좀 올려줄게요. 너무 많이 했어. 아, 오늘 이렇게 화려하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이미 올려서 어쩔 수 없지. <laughs> 근데 뷰러는 또 어디 갔니? 여기 있지롱. 아, 이게 섀도우 딴 거 바를 걸 했나. 갑자기 마음에 안 드는데. 뮤드 마스카라. 이 스키니 마스카라에 맛들려가지고 요즘에 퉁퉁한 마스카라 못 쓰겠어. 아, 왜 이렇게 또 살이 찐 것 같아? 왜 이렇게 살이 쪄 보이지? 아까 발랐던 립밤을 좀 걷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쿠로미 쿠션으로 피부결 정리를 한번 해줍니다. 아, 원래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할 얘기 없나? 뭐 이렇게 말을 못해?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면서 해야 되는데 대화 주제가 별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요걸로 치크 해줄 거임. 치크는 얼굴 중앙 쪽에. 얼굴이 좀 굴곡이 있는 편이다 보니까 끝쪽에 해주면 얼굴이 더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뭔가 막한 것 같은데 화장이 나쁘지 않게 됐네. 어쩔 수 없는 금손인가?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이거 아직도 안 산 사람 있음? 너무 좋거든요. 되게 많이 썼는데 아직도 바닥 안 보여요. 은근 양이 많나 봐요. 이거 하면 좀 더 피부가 약간 뽀샤시하게 되는 느낌? 그리고 화장도 더 오래가고. 그래서 필수예요, 필수. 피부가 좀 더 약간 뽀샤시해지지 않았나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끝에 터치해주고
또 좋은 거 있어. 요것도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초초스랩 아이브로우 펜슬. 되게 스키니한 타입의 아이브로우거든요. 제가 여기 코에 점이 있잖아요. 부각을 시켜주는 거예요. 사이즈가 딱 맞아가지고 부각시켜주기도 좋고, 그리고 또 이걸로 요새 여기 밑에 언더 뒤트임 연장하는 용도로도 잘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아까 여기 점 찍은 곳 한 번 더, 그다음에 눈 밑에도. 다음에는 겟레디윗미를 찍을 때 좀 주제를 좀 정해서 한번 해볼까요? 주제를 정해서 그 주제에 대해 얘기하면서 하는 거지. 그냥 무작정 이렇게 카메라 켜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쉬인에서 산 거. 제가 이 속눈썹을 진짜 거진 10통째 쓰고 있거든요. 저는 11mm짜리, 네? 11mm짜리 사용합니다. 메이크업 자체가 조금 진한 편이다 보니까 11mm 정도는 써줘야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속눈썹 붙이는 일이 참 보통 일이 아니에요. 광고 보면 엄청 띡띡띡띡 쉽게 붙이잖아요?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확실히 차이가 좀 나죠? 붙인 쪽, 안 붙인 쪽. 화장이 뭐 썩 엄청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만하면 잘 됐네요. 난 막 이 앞에서 움직이질 않는데 맨날 뭐가 왜 이렇게 없어지나 몰라. 아, 이제 뭐 하려고 그래도 찾으려면 없어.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렸는데 제가 요즘에 글로시 립에 굉장히 빠졌거든요. 네, 이게 아주 잘 바르는 립 중에 하나예요. 이거 향도 되게 좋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엔 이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아, 광 보이세요? 너무 이쁘거든요. 히히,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 이제 머리를 해야 되거든요. 저 최근에 머리를 커트했어요. <laughs> 머리 커트했어요. 그래가지고 또 고데기랑 스타일링을 또 필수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거 머리가 이렇게 손질을 안 하면 아주 지저분해요. 나갈 수가 없어요. 무슨 누가 갉아 먹은 거냐 마냥 머리가 요꾸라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머리 하는 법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보여드립니다. 일단 앞머리를 마음에 안 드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머리를 한번 싹 빗어줍니다. 이 위쪽이 제가 머리가 많이 부시시하거든요. 위쪽을 잡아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말아준다고 해야 되나? 둥글게.
이렇게 해서 제일 부시시한 위쪽을 먼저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끝부분 쪽 이렇게 대충 잡아서 살짝 이렇게 꺾어줘요. 살짝 꺾어. 이렇게 되죠? 밑에 이 긴 머리들도 대충 바깥으로 그냥 이렇게 말아줍니다. 컬이 이렇게 다 같은 방향으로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정리 안 되고 지저분한 느낌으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되게 간단하죠? 여기 옆에 애교머리 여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면 고데기는 끝이고요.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 하나 추천드릴게요. 로지로이 플라워 PDRN 단백질 헤어 오일, 이 제품이거든요. 이게 헤어 오일인데 퍼퓸처럼 생긴 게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단발로 머리를 잘랐잖아요. 단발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머리가 진짜 잘 뻗쳐요. 게다가 저는 그냥 단발도 아니고 허쉬컷 단발이어가지고 스타일링을 필수적으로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 정말 달고 사는 제품인데 제가 머리가 극손상모이다 보니까 헤어 제품에 정말 관심이 많이 생겼고 진짜 신경 쓰면서 관리해주고 있거든요. 이 제품이 단백질 오일이어서 스타일링뿐만 아니라 집에서 간단하게 결 클리닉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저한테 너무 딱이더라고요. 여기 장미 들어있는 거 보이세요? 너무 이쁘죠? 이게 장미 추출물을 사용해서 만든 헤어 오일인데 장미가 꽃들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제일 높은 꽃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이렇게 퍼퓸 형태로 돼 있어서 이렇게 뿌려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손바닥에 덜어서 이렇게 만지면서 스타일링 해줘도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먼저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살짝살짝 만지면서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층들이 조금 더 부각돼 보이고 훨씬 더 멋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전에 허쉬컷 했을 때도 그랬지만 저는 헤어 오일로 wet hair를 굉장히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이거를 해주고 안 해주고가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머리가 많이 상해가지고 아까 엄청 부시시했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차분하게 좀 가라앉고 보시면 이렇게 윤기도 나고 머리 층들도 훨씬 잘 보여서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진짜 이거 없으면 외출을 못할 정도예요. 이게 고농축이라서 진짜 많이 사용할 필요도 없고 한두 방울이면 충분하거든요. 저는 스타일링을 중점으로 해서 머리 끝부분 쪽에 많이 발라주고 있는데 제형 자체가 워낙에 watery한 타입의 에센스여가지고 되게 가볍고 흡수도 물처럼 빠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끈적임 없이 케어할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뿌리기만 하면 되니까 10초 정도만 투자하시면 돼요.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케어가 가능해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게다가 더 대박인 게 뭐냐면 향기도 은은하게 너무 좋아요. 향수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퍼퓸 헤어 오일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저는 평소에 향수를 머리에도 뿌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해왔었는데 이거 사용하시면 향수가 따로 필요 없어요. 5가지 프랑스 아르주빌의 고급향으로 독보적인 향기가 특징이고 퀄리티가 진짜 짱이에요. 향에 또 민감해가지고 향기템에 관심도 많고 조금 까다롭기도 하거든요. 이게 뭔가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그런 흔하지 않고 좀 유니크한 향이 나고 되게 고급지고 세련된 플로럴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요거 하나로도 사람을 되게 고급지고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향기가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헤어 케어부터 향기까지 이 제품 하나로 다 되니까 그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100% 자연유래 성분으로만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전성분 EWG 등급인 제품이라서 성분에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50ml짜리인데 짠! 이렇게 귀여운 30ml짜리도 있답니다. 얘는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휴대성이 좋아서 외출할 때 갖고 다니면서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선택의 폭이 되게 다양하니까 용도에 따라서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말에 이어서 이제 또 새해라서 다들 선물을 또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게 디자인도 너무 고급지고 예쁘고 향부터 기능적인 부분까지 다 갖춘 제품이다 보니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겠더라고요. 자사몰이나 스마트 스토어 외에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매하시면 자사몰 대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자사몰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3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인데 카카오톡 통해서 구매하시면 한 개만 사도 무료 배송이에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전용 단독 패키지도 증정되고 있고 지금 또 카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집게핀을 추가로 드리는 또 이벤트가 진행 중이어서 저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손상모이신 분들이랑 단발에 또 허쉬컷까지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무조건 사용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또 바쁜 아침에 빠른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이랑 향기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또 로지로이에서 그동안 구매해주신 고객님들의 의견이 반영된 시그니처 향이 개발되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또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아주 잘고 사는 제품인 만큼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길었지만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을 이렇게 추천드리는 시간을 또 짬내서 가져봤고, 제가 오늘 옷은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다가 입을 거거든요. 데님 롱스커트. 워싱이 되게 이쁘게 들어간 롱스커트거든요. 상의는 오트밀 컬러의 니트 후드 제품. 여기에 거의 피부처럼 입고 다니는 요 패딩 입을 거고, 무려 한 달을 기다린 요 목도리. 최근에 구매해서 아주 잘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한번 이렇게 입고 와볼게요. 옷 입고 왔고요. 아니 시간이 너무 너무 지금 촉박해졌어. 지금 나가야 되는데 핸드크림을 좀 발라. 요즘 잘 바르고 있는 핸드크림이거든요. 슬로우 허밍에서 보내주신 핸드크림인데 제가 또 핸드크림 없으면 못 사는 인간인지 어떻게 아시고 향기가 아주 좋은 핸드크림을 선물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촉촉하고 좋아요. 우디향이 베이스인 것 같은데 너무 강하지 않은 우디향이라서 별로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은 그런 향? 새로 산 귀걸이거든요. 피어싱? 별 모양. 귀엽죠? 너무 튀지도 않고 좀 어느 정도 포인트도 되고 아주 잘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랙업에서 산 반지 세트예요. 이렇게 끼겠습니다. 나 뭐 다 챙겼겠지? 난 꼭 이렇게 급하게 나가려고 하면 불안하단 말이지. 아, 이 목도리 진짜. 나 겨울 다 가서 오는 줄 알았네. 무슨 배송이 한 달이 걸리냐고요. 그래서 취소하고 딴 거 살까 하다가 또 이거만큼 또 이쁜 색감을 못 찾아가지고 그냥 기다렸는데 기다리길 잘한 것 같긴 해. 색감이 너무 이쁘죠? 준비 끝. 아, 이거 모자 이거 너무 찐따 같아. <laughs> 원래 너무 찐따. 아따, 헤어 오일에 핸드크림에 나한테 향기가 너무 많이 나네. 나 오늘 밖에 가서 번호 따이면 어떡해. <laughs> 이러나 저러나 살짝 찐따 같긴 한데. 아유, 나 이제 진짜 나가야겠다. 안녕. 영상 봐줘서 고마워. 빠바이.